통증으로 고생하십니까? 우리 몸이 보내는 긴급 신호입니다. 근육, 관절, 신경, 장기. 어느 한 곳이라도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부족하면 세포는 고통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 고통은 바로 통증이 되어 나타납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감이지만 혈액순환이 막히고 노폐물과 염증이 쌓이며 점점 만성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회복되지 못한 세포는 점차 기능을 잃고 몸은 점점 더 무겁고 아프게 느껴집니다. 여기 통증의 핵심 원인을 정면으로 해결하는 BOB 효소 식사가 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들이 만든 BOB 효소는 소화효소, 대사효소, 미네랄을 공급해서 세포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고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세포를 다시 살아나게 만드는 효소의 힘. 바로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BOB 효소는 더 이상 약이 아닌 당신의 식사가 되어야 합니다. 세포의 에너지를, 몸의 회복을, 삶의 희망을. 이제 통증에서 벗어나 진짜 건강의 길을 시작하세요. 지금부터 BOB 효소로 당신의 건강을 지키신다면 당신은 통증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BOB 효소 문의는 대한보건의료학술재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